함완식 조교사.
네네.
아, 이번에 형 리걸하이?
네.
리걸하이로 첫 우승하는 걸 보고 많은 조교사들이 환호성을 치고 박수를 치던데, 아, 축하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이 도와주셔갖고 조교사님들이, 예, 아, 그래서 좀 늦었지만 그래도, 아, 삼 개월 만에, 예, 이렇게 딱 첫 승을 하게 됐는데, 아, 너무 이 기수 때하고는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어,
예.
그렇지. 그 리걸하이가 그 레이스의 인기마도 아닌 것 같던데 어때?
네.
어느 정도 예상했었어요?
아, 저는 이제 뭐 배당판은 뭐 저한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예, 물론 인기도긴 하지만, 어, 리걸하이가 좀 그동안에 좀 체중도 많이 빠지고, 예, 좀 이 뒤도 좀 많이 안 좋았었어요.
그렇지, 뭐. 그, 음. 아, 아, 그래?
그러면서 이제 외부 휴양이 잦았던 말이라서 저희는 이제 아예 좀 데리고 있다가, 예, 이렇게 좀 뒤를 보는데 점, 조금, 조금, 아주 조금, 조금씩 좋아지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저한테 온 지 이제 삼 개월 만에 우승을 하긴 했는데, 그것도 이제 사실은 이제 서인석 조교사님께서, 예, 이제 그나마 이제 좀 괜찮은 말이라고 하셔가지고, 예, 저한테 이렇게 밀어주셨던 말인데, 아, 덕분에 정말, 예, 우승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제가 뭐 제일 먼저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어, 응. 어, 어, 아, 그래?
네.
어, 여덟 마리 뛰는데 게이트 번호 끝번호고 계속 불리하게 외곽으로만 돌다가 라트에서 치열하게 그냥 이 막 싸움을 하는데 그때 심정이 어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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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못 봤어요.
아, 못 봤어?
예. 이렇게, 이렇게 그, 저희 동기 문정균 기수님이, 아, 굉장히 그냥 잘 타주셨어요.
응, 응,
그래가지고 정말 부드럽게 삼 코너 진입 전에 선입권에 붙어갖고 딱 전개를 하는 순간에, 아, 저거 올 것 같은데 라는 이제 좀 생각이 있었어요.
응, 응.
왜냐면 이제 그 말이 항상 뒤에서 늦추입을 해가지고 끝났던 말이었거든요.
아,
근데 삼선이 너무 자연스럽게 잘 붙어주셔가지고, 그래가지고 라스트를 딱 돌고 마, 마지막 한, 한 백 미터, 오십 미터는 제가 그냥, 아, 예, 아니, 뒤돌아섰습니다.
눈을 감았어?
제 계속 이 관객들은 환호성이 들리죠.
아,
저는 못 보겠더라고요, 그거를.
아,
그래가지고 딱 들어왔는데 그 이제 아나운서분이 이제 리걸하이를 얘기하시길래, 아, 그때 좀 많이 감격스러웠습니다.
아. 어쨌든 조교사 돼가지고 첫 우승 아니여.
네, 네.
어? 첫 우승을 백 일 만에 한 거야 보니까.
예.
그것도 그냥 월요일날 경마를 했길래 또 다행히 또 우승할 수 있었네. <laughs> 월요일날 경마를 안 했었는데 역사일에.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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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여러 가지로 운이 따랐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아이고 참 다시 더 축하해 진짜 멋있었어요.
아,
나도 그 장면을 봤는데 야, 추입해서 쭈쭈 아이고 이거 이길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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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짜짜짜 하다가 골이라면서 그냥 <laughs> 그러더라.
네. 네, 겨우, 겨우 조금, 예.
이, 그런 거 보면서 예를 들면 대상주 내 말 대상주 나갔다 그 뛰는 장면을 보면서 막 어느 쪽에서 쓰러진 적도 있어.
밥마신 정도 이긴 것 같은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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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뒤로 <laughs> 그 보아, 보았으면은 직접 눈으로 보고 있었으면 아마 뒤로 몸이 쓰러질 거야.
아, 예. 아,
<laughs>
아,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진짜 뒤돌아 있었어요. 너무 막, 예, 못 보겠더라고요.
음, 그래. 어쨌든 조교사로서 이제 리걸하이로 첫 우승도 하고, 이제 마수거리 했으니까 이제, 이제 마음 편히.
네. 음, 네.
첫 우승하기 전까지는 그냥 데뷔하고 지금까지 굉장히 초조하지 않았어?
아, 저는 괜찮았어요. 그냥 원래는 이제 저도 기술을 해봤기 때문에 왜 이제 말들을 제가 또 다 타봤던 말들이거든요.
아, 어, 그렇지. 음,
그러다, 그리고 이제 다들 기수들한테 주기 전에 제가 먼저 다 타봐요. 말들이 이제.
음, 그러니까 조교 때 다 타대.
예, 예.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마장에서라도 이렇게 타고 기수들한테 넘겨주는데, 아, 좀 힘들어도 그냥 이 말이 갖고 있는 능력은 오착밖에 안 되는데, 예.
어, 아,
그 이상을 바라면은 이제 말도 아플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조금 조금씩 좋아지는 그거 하나로도 굉장히 할만하더라고요.
아, 그래.
말이 점점, 예, 조금 좋아지고 또 체중도 안 나가는 말들도 또 이제 한 이, 삼 주 쉬었다 또 체중 재고 훈련해 보면 조금 더 늘어있고, 그러니까 말들이 조금 조금씩 변해주는 모습이 좀 하루하루가 제가 이제 뒤처지지 않고, 예, 조금씩은 제가 가고 있구나.
음, 음, 그렇지. 음,
근데 이제 삼 개월이라는 시간이 길다 보니까 이게 맞나 싶은 저 스스로한테도 의심을 좀 하게 만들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그때마다 저희 그 팀원들이 그래도 이제 좀 저보다도 훨씬 더 구려 이렇게 마력이 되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아, 조교사님 잘하고 계시는 거라고 이렇게 서로 다독이고 또 응원도 해주시고 격려도 해주셔가지고, 예, 서로가 그렇게 한 팀이 된다는 거를 그간 삼 개월 동안 리걸하이가 보여준 것 같아요.
음, 어, 와,
그 말이 딱 하는 순간 서로한테 서로가 고생했다고 하고 축하한다고 하는데, 아, 너무, 예, 너무 이제, 아, 제가 좀, 아, 이, 이게 조교사구나라고 하는 거를 아주 조금 알게 됐습니다.
음, <coughs> 그렇지. 조교사 이제 칠월 일일부로 딱 돼가지고, 그때 칠월 일일부로 말 몇 마리 받은 거?
칠월 일일부로는 제가 아마 한 열일곱 마리?
아, 열일곱 마리?
네네.
지금은 말이 몇 마리야?
지금은 이제 스물네 칸으로 시작합니다.
말칸이 몇 칸이요? 아, 스물네 칸 받으니까 조교사 되면 스물네 칸을 처음 받는 거잖아?
네네. 네, 맞습니다.
아, 스물네 칸은 이제 꽉 차 있네.
지금은 이제 스물네 칸이 좀 모질랄 정도로, 예, 마주님들이 많이 주, 주셔가지고,
음, 어휴, 그, 그 요즘은 조교사 데뷔하면 말 걱정을 안 해. 신인 조교사들이.
음, 네네네.
옛날에는 예를 들면 뭐 쉽게 해서 박대영 조교사가 조교사 개업했는데 삼 개월 동안 말간에 말이 한 마리 없어.
네.
관리사 직원들하고 빈 마방만 있는 거.
아,
빈 마방 스물두 칸.
네네.
빈 마방 스물두 칸에 관리사 직원들만 있고 삼 개월 동안.
<laughs> 아, 네, 다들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박대영 조교사도 그렇고 우리 박정훈 조교사도.
음.
그리고 누구야, 요즘 잘 나가는 곽영희 조교사도 말간에 말이 없는데 내가 곽영희 조교사 말 처음 쉬안가 있는 말, 아파가지고 쉬안가 있는 말 소개해줘가지고 첫 말을 이렇게 곽영희 조교사가 받았는데 다른 마주님 소개해줘가지고 그 정도로 옛날에 분들은 어, 말을 구하기 싫어서 빈 마방을 오고, 그래서 빈 마, 관리사들 잔뜩 있고 마방은 비어있고 그러니까 여기 있으면 답답하잖아.
음, 네. 음, 네, 네. 말 구하기가 힘드셨죠.
그러니까 그냥 맨 등산만 다녔대. <laughs>
음, 시간이, 저도 초반에는 시간이 없을 줄 알았는데, 이제 저는 그때 이제 좀 망아지들이 좀 많았어요.
그렇지.
근데 사람이 오히려 말에 비해서 저희가 네 사람, 막 다섯 사람밖에 없어가지고, 어, 그때 제가 정말 한 십 년도 더 넘게 처음으로 망아지들을 막 타고, 처음 나가는 말도 망아지들을 막 타가지고 만들고 해가 하면서 그때 되게 좀 힘들게 시작했던 게 좀 기억이 나요, 저도.
어, 어,
예.
그러니까 그래서 옛날에는 그렇게 마방이 벼- 빈 상태로 말없이 그냥 조교사 데뷔한 사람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요즘은 그냥 조교사 데뷔하면 이렇게 말들 열심히 또 열심히들 하니까 진짜 말들 이렇게 확보가 빨리빨리 되니까 좀 좋아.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어, 어쨌든 그냥 그리고 또 성실하잖아. 함완식 기수 이제 조교사인데 엄청 성실하게 어, 이미지도 좋고 그러니까 아니 기수 때 은퇴 경기를 그렇게 멋있게 은퇴 행사를 한 건 역사 이래 처음이요.
아이, 아이. <laughs> 예. 예, 항상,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그 기수 기수 진짜 은퇴 장면을 지금 한번 딱 해보면 어때?
네.
그 시- 그때 감정이.
아, 그때는 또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금 조교사를 하니까, 아, 지금 뒤돌아볼 시간 없이, 예, 그냥 하루하루가, 하루하루가 정말 저는 요즘 너무 재밌거든요.
<laughs> 어, 어, 아,
예. 이 말들도 조금 조금씩 이제 찬바람이 부니까 변해주고, 살도 쪄주고, 힘도 좋아지고, 그냥 이러는 거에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막 오면은, 제가 좀 이제 좀 멀리 살잖아요.
음, 어,
용인에 살아가지고 막 오, 오면은 이 그 말들 얼굴이 이렇게 막 보고 싶어요, 정말로.
어,
예, 그러면서 오는데 정말 그게 조금 조교사로서는 음, 아, 이게 좀 조교사의 마음이 이런 마음이구나. 예, 좀 요즘은 좀 조금 제가 그런 걸 알고 있, 느낍니다.
그치. 기수는 자기 몸, 개인 몸 하나만 관리하면 되지만, 이제 조교사 돼가지고는 우리 말도, 마- 말도 아까 스물네 칸에 말 스물네 마리가 있고, 관리사도 여덟 명은 있을 거 아니요.
네. 예.
관리사 여덟 명, 말 스물네 마리가 넘게 이런 걸 다 종합적으로 관리하다 보니까 뭔지 모르게 예술품을 만들어내는 것 같잖아?
<clears throat> 네. 아, 예, 맞습니다. 예, 이게 정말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도 않는 거고, 또 사람 욕심대로 되는 게 아니라서 그냥 하루하루에 최선을 다하고 그냥 열심히 하는 것밖에 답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그렇지.
예, 그래가지고 어떤 노하우도 없고, 예, 그냥 그 말에 빨리 파악을 해서 이 말이 어떻게 조교를 해야 되고 또 이제 어떤 걸 더 먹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다 모아져서 지금 이제 조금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렇지. 음.
네.
아, 지금 좋아지고 있어, 분위기가.
네, 네. 다들 이제 자기가 할 일들도 알고, 예, 분업이 약간은 돼가지고 조교도, 예, 조교 타임 같은 것도 굉장히 잘해주시고.
어. 그렇지. 그래서 조교사는 그런 걸 종합적으로 이끌어 가야 되는 거니까.
네, 맞습니다.
또 제일 중요한 건 조교사는 말수급이요. 좋은 말을 얼마큼, 말이 선수, 운동선수 아니요.
그게 일 순위입니다.
훌륭한 선수, 우-, 능력 있는 말들.
예. 네.
어쨌든 능력 있는 게 고가의 말들이거든.
예, 맞습니다.
그런 말을 얼마큼 빨리 확보하느냐, 그런 말을 얼마큼 많이 가지고 오느냐에 따라서 마방이 크게 되는 거거든.
음, 맞습니다. 예.
어, 그래서 야, 조교사 제일 큰 일은 말, 좋은 말, 선수인 좋은 말 수급해 오는 거, 어, 구매해 오는 거.
네, 맞습니다. 예. 네. 그게 쉽지는 않죠.
어, 그러니까.
예. 그, 왜냐면은 이제 제가 보니까 또 이제 곧 경매가 있지 않습니까?
음.
십일월, 시월, 십일월에 이렇게 프리미엄 경매 일세마가 있는데, 어, 가격대가 아, 굉장히 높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각 뭐 목장마다 에이스들이 나오니까 보면은 너무 사고 싶죠.
음. 어.
너무 사고 싶고 또, 아, 저 말을 정말 좀 갖고 싶은데라는 욕심은 있는데 사실은 아직은 조금 그렇게, 아, 그런 말보다는 약간은 뒤에 있는 말들, 오히려 이런 말들이 저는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
그렇지. 어. 그렇지.
예.
아무래도 처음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말들을 갖고 이렇게 경험 속에서, 이 조교사도 경험 속에서 노하우가 생기는 거거든.
맞아요. 예, 예. 네. 네.
한 방에 갈 수는 없는 거. 한 걸음 한 걸음 가면서, 어, 그리고 아까 관리하더라고 화합해 가면서, 리더해 가면서, 말 하나하나 만들어 가면서 이렇게 이것도 배우는 거야 또.
맞습니다. 네. 음. <laughs> 네.
경험 속에서요. 그래서 잘하고 있다고 소문이 자자해가지고 아까 새벽마다 그냥 말을 조교를 다 타고 이렇게 해서 기수들한테 넘겨주고 막 이런 게 하여튼 잘하는 거고.
네.
우리는 말을 타고 싶어도 다칠 깨비 못 타.
아, 아, 그럼요. 아이, 저는, 저는 이제 삼 개월밖에 안 돼갖고 아직 제가 볼 땐 전관유예는 한 조금 있습니다.
<laughs> 다칠 깨비. 어.
제가 기수로서. 그래가지고 지금 또, 아, 뭐, 선배님도 기수를 그만두시고 조교사를 하셨지만, 그 조교사는 했지만, 아, 내가, 아, 내가 탔으면 저거보단 좀 잘 탔을 텐데.
어. 그렇지. 어.
좀 그런 아쉬움도 남으시잖아요.
그렇지.
예. 근데 이제 저는 그 경주를 보면은 가끔은 제가, 와, 그 예시장에서 저희 말이 예시하는 걸 보고 있으면 그냥 뛰어 타면 나도 저기 경주에 올라가 할 수 있는데.
응. 어.
지금 당장도 그런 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 마음은.
음.
그러다 보니까 아직은 말 타는 게 너무 재밌고 또 이게 제 말이잖아요.
어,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진지하게 말을 좀 대하더라고요. 예.
어,
이 말이 오늘 어떻게 했고, 어, 걸음은 또 어떻고, 또 이 말이 또 어제는 잘 잤는지, 예, 이런 것도 어제하고는 뭐가 틀린지, 이런 것도 좀 제가, 제가 스스로 느끼니까 자식을 넘겨주는 느낌?
어, 어,
기수한테 매번 줄 때마다 주면서, 음, 잘 타고 와.
음.
어, 근데 무리는 하지 마. <laughs> 왜냐면 아프면 안 되니까. 아, 저는 아프는 거 너무 싫더라고요, 말들이.
그, 근데 뭐, 조교사 생활하면 엄청나게 그냥 많이 다치잖아, 말들이.
아, 너무 아파요, 또. 네, 너무 아파요, 말들이.
말들이 운동선수가 조교, 새벽 조교 훈련 중에도 마- 다치는 말도 많지, 경주 중에 다치는 말도 많, 많지.
네.
그러면 이 다칠 때마다 조교사의 가슴은 찢어지지. 고통이,
아, 저는 엊그저께도 한 이틀을 잠을 못 잤어요.
어, 뭐 아팠어?
예, 뭐가 아팠는데, 아직 한 번도 못 뛴 말인데, 또 저한, 저한테 온 말 중에서 최고가의 말이에요.
아,
근데 이제 이 말이 뭐 이제 사실은 이 세 때 작년에 들어왔는데, 좀 힘이 안 차갖고 또 푹 쉬다가 이제 저희 집에 온 거예요.
오, 음,
왔는데, 어, 그냥 가벼운 구보 정도의 훈련을 하고 돌아오는 길에
음,
큰 말들이 한 번씩 뒤가 꺼지잖아요.
그렇지.
그러면서 이제 좀 골반뼈가 좀 잘못됐어요.
오,
예. 그래가지고 본의 아니게 마주님한테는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래가지고 병명을 정확히 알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한 이틀이 걸렸는데, 그 이틀을
그렇지. 응. 머리 뽀개지지, 양. 이걸.
아, 잠을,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조교사는 말 아프면, 그리고 말이 잘못됐을 때 이걸 마주한테 얘기를 해주는 거.
예.
이게 진짜 최고 고통이요. <laughs>
아, 그냥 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제 또 뭐 좋은 일이면은 아, 마주님 막 이러면서 일 등 왔습니다 하겠는데, 그냥 죄인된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제가 어쨌든 이제 저한테 맡겨주셨는데, 그래도 다행히 마주님이
응.
뭐 말이란 게 그럴 수 있지 뭐, 음, 너무 덤덤하게 저를 또 오히려 위로를 해주셔가지고, 어, 저는, 아, 그냥 저는 그냥 마주님한테 뼈를 묻어야겠고.
아, 다행이네.
<laughs> 예, 오히려 제가 좀 더 이렇게 숙연해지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너무 감사했고, 또 저희 좀 뭐 실수 아닌 실수지만 또 그렇게 넘어가 주시니까 너무 제가 그동안에 했던 게, 어우, 걱정했던 게 조금은, 예,
그렇지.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냥 감사하다는 말밖에 없더라고요.
그렇지.
죄송하기도 하고.
그 진짜 기수할 때는, 기수할 때하고 조교사 할 때하고 진짜 천지 차이야, 이게. 내가 기수를 해봤기 때문에 기수 심정을 알고, 이제 조교사를 하기 때문에 이제 조교사 심정을 아는 거야. 이걸 해보지 않으면 절대 모르는 것 같아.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조교사 마방 운영이나 이런 말 운영을 갖다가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는 거야?
음, 저는 이제 지금 당장 제가 갖고 있는 말들이 어, 아주 좋거나 그렇게 능력이 있거나 아니면 또 이렇게 또 주셨던 말들이 어떤 말이라고 이렇게 치부를 안 해요. 그냥 일단 저한테 온 거는 제가 무조건 한 클래스는 올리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아, 제가 무슨 노하우가 있겠습니까?
음. 아니지. 경마장에 말탄 노하우가 최고 큰 노하우지.
예, 그거는, 그거 하나 빼고는 제가 없는 거예요.
<laughs> 아, 그러니까 관리사 직원들이 팀워크가 짜여져 있어가지고 그거를 같이 합심해서 만들어가는 거지.
<laughs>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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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모르는 거는 그냥 꿍하지 않고, 모르는 거는 그냥 제가 이제 모르는 게 창피한 거긴 하긴 맞지만 정말 제 분야가 아니었기 때문에 제가 많이 물어보거든요.
그렇지. 어.
여기서 안 되면은 다른 조에 가서라도 물어봐요.
그래.
예, 물어보고 또 사료도 뭐 쓰는지 또 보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냥 지금은 열심히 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렇지.
예, 제가 열심히 할 수 있는 거는 뭐냐면은 그냥 조금 더 빨리 나오고 조금 더 말이 어떤지 또 뭘 밥을 먹었는지 체크해가지고 그 조교 상황을 또 맞춰야 되고, 그리고 또 이 말의 또 스케줄이 그 탔던 기수들하고 어제와 오늘을 또 비교해가면서 또 짜야 되고, 예, 이거를 조금 조금씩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체계도 잡히고 저희 마방도 예, 이렇게 좀 분업화가 되면서 좀 이렇게 팀이 되더라고요.
열심히 해. 음. 음. 그렇지. 음. 어, 그렇지. 이제 원 팀이 돼가지고 이제 이끌어가고 그러면서 이제 우승 횟수를 하나씩 하나씩 늘려가는 거지, 이제.
네. 예. 근데
그, 이제 첫 승은 리걸하이가 해서 만약에 우리 말가를 딱 봤을 때 마방 중에, 말들 중에 뭐가 이승을 할 것 같아?
예. 아, 그거 말해도 괜찮나요?
뭐 어때?
이게, 아, 예측이지만, 아,
아니, 예측이지, 이거는 예측이지. 어, 우리가 말 훈련하면서, 아, 요놈 우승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하고 하잖아.
네.
어.
아, 저는 그냥 응원을 하고 싶은 말은 내일 이제 뛰는 그 해피투스라고 있어요.
어. 응.
이 말이 저한테 처음으로 온 말인데, 이 말이 좀 들어오자마자 한 삼 일도 안 돼서
아. 응.
너무 아팠어요.
오,
산통으로 거의 뭐 이제 수술을 해야 될 정도였던 말이었고, 근데 이제 제가 그거를 결정을 못 내렸어요.
어유,
왜냐하면 그 어린 말들 산통을 하기 위해서 뭐 개복 수술을 하게 되면 이 말의 인생도 끝날 것 같은 거예요.
예. 아,
그래가지고 저희 그때 당시에 계셨던 팀 몇 분께서 밤새도록 수액을 마치고
오,
또 번갈아 가면서 주무시면서 수액 사십 통을 맞췄어요.
오, 그래가지고 산통 걸려가지고,
예, 그러면서 정말 잠깐 말이 누웠는데 다리를 막 경련을 일으키면서 아, 저러다가 죽는구나 할 정도로 그랬던 말이에요.
어, 아, 산통이 심했었는데 이제 다 나서가지고 이제 요즘 경주 뛰는 거구만.
예. 예, 근데 정말 어떻게 운이 됐는지 제가 또 바람이 그렇게 됐는지 말이 다음날 봤는데 눈빛이 조금 반짝반짝 하더라고요.
아, 아, 살아났어.
아, 예.
<laughs>
그 말이 저는 뛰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동스럽고,
그렇지. 잘못하면 진짜 죽을 수도 있던 말이었는데 살려낸 거 아니여.
예. 근데 또 처음 뛰었는데 막 사 차, 오 착을 온 거예요.
어, 아,
너무 기특한 거예요. 너무 기특하고 또 저번에 또, 또 뛰었는데 삼 착을 와가지고 이번에는 또 말도 이제 막 힘도 차고 좀 좋아져가지고 저는 꼭 우승을 하기를 바라는데 그렇게 우승을 안 해도 그냥 뛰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 감사한 말입니다.
음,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고맙지. 너가 걔가 죽었으면 그냥 또 그 고통이 얼마나 심했겠어. 근데 살아나가지고 경주 뛰어서 착순에 계속 들어오고 있고, 어?
네, 네, 네.
그래도 기대도 이제 하게, 하게 되고 우승도, 어? 그러니까 더 좋지.
아, 그런 점이 물론 이제 거기서 잘못됐으면 조교사로서의 아, 내가 이걸 좀 하는 게 맞나 싶을 텐데 또 이게 또 좋은 방향으로 딱 대주니까 아, 이게 또 조교사의 또 매력이구나라고 하는 것도 좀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요. 조교사가는 아픈 말도 고쳐가면서 이렇게 우승을 하게끔 만드는 거고, 훈련도 양, 그, 우리가 일반 팬들 중에는 막 조교를 세게만, 빠르게만 달리면은 조교를 잘한다고 잘못 알고 있는 거잖아.
네, 네, 네. 음, 아, 예. 네, 네.
말에 따라서, 각 말마다 말에 따라서 조교를 스피드 낼 놈이 있고, 가볍게 타줄 말, 말이 있고, 뭐, 구보도 많이 타줄 말이 있고, 적게 타줄 말이 여러 가지 말에 따라서 개체별 훈련이 다르잖아.
맞아요. 아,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럼요. 예, 저희는 그, 얼마 전, 이제 일군 말도 하나가 있는데 그 일군 말은 육군, 오군하고 병합을 해도, 예, 예.
어, 어. 경합 쪽에도 못, 별, 그게,
거기서도 그냥 잡아주면서 가야 돼요.
<laughs> 그래,
그 정도의 말인데도 일 군에서도 잘 뛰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 개체별로 그거를 좀 빨리 파악하는 것도 조교사로서의 조금은 그 능력이지 않나.
그렇지. 그게 큰 능력이요.
예, 예.
개체별로 이렇게. 그래서 훈련량을 갖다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조건 아까 얘기했는데 무조건 빠르게 타면 그냥 훈련 잘 됐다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는 걸, 어, 사람들이 많이 알아야 되는데 그걸 아직도 그냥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고.
네, 네. 예, 예, 아니죠, 아니죠. 네, 네. <laughs> 예.
<laughs> 어, 아이고, 어쨌든 그냥 내가 첫 우승해가지고 축하하냐고 이렇게 차 한잔 마시려고 앉았는데, 아우, 얘기하다 보니까 조교사 생활 재밌잖아?
네. <laughs> 네. 아, 저 사실은 요즘 너무 재밌습니다.
그래, 조교사 생활 재밌어.
예.
이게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거 하나의 어린 신마들 데리고 와가지고 훈련시켜가지고 기-, 경주에 나가서 우승했을 때, 이 하나하나 우승이 하나의 작품이야.
아, 예, 맞습니다. 음.
완성된 작품. 어? 근데 그 우승을 못했을 때 이 쓰라림 고통은 또 심하지.
아,
<laughs>
그 고통을 분명히 이제 저도 이제 많이 느끼겠죠. 더 많이, 우승보다도 더 많이 느낄 것 같아요.
예. 그렇지.
예. 근데도, 어, 이 조교사로서 일단 이제 제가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
그냥 최선을 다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요.
네.
어쨌든 고맙고 축하하고, 우리 팬들한테 첫 우승한 소감으로서 인사 한마디 하고 끝냅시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어, 데뷔해서, 어, 지난주에 이제 첫 승을 올린, 아, 저 이제 함완식 조교사입니다. 어, 그 어려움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 삼 개월의 시간이 굉장히 좀, 어, 생각도 많았고, 또 제가 조교사로서도, 음, 아직 뭔가를 보여주지를 못해서 마음이 많이 답답하고 팬분들한테도 굉장히 죄송했어요. 근데 이제 그 무거운 마음 털었고, 이 일 승이, 어, 정말 백 승, 이백 승이 될 때까지, 그리고 그 이상을 위해서, 어, 제가 조교사가 되기로 마음을 먹은 이상, 음, 그 이상의 성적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시간은 좀 걸릴 겁니다. 열심히 배우고 또 열심히 해서 최선을 다해서, 어, 정말 선배님들처럼, 예, 그런 좀, 어, 말에 맞는 그런 이제 최적합화된 조교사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또 나중에 인사드릴 때는 더 좋은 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